여러분 안녕하세요. 매일 6분 권필쌤입니다. TGIF. 원래 이 불금은 열심히 일하고 나서 불금을 이제 기대하면서 이제 그렇게 이제 또 기대찬 마음으로 보내야 되는데 <laughs> 한 6일 내내 또 오셨으니까 거의 6일이죠. 6일을 하고 이제 하루만 또 오늘만 또 보내시면 내일은 또 다시 주말입니다. 좀 몰랐었는데 기사를 봤더니 왜 우리가 월요일 날부터 쉬었잖아요. 근데 월요일이랑 금요일이랑 막 얘기가 많았대요. 월요일이 아니라 금요일 날 쉬는 게 낫지 않느냐 뭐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, 근데 이제 뭐 이게 금요일 날이 이제 쉬지 않아야 되는 게 이 연 월 말에 이게 좀 많이 해야 될 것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. 중간에 어정쩡한 거보다. 그래가지고 이제 31일 날에는 이제 평소처럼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서 뭐 그랬다고 기사에서 본 것 같습니다. 자, 어쨌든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. 오늘 일단 날짜 확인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. Friday, January 31st, 2025. 아, 제가 왜 처음에 이렇게 버벅거렸냐면은 벌써 네, January가 끝나가요. 네, 오늘이 마지막 날이네요. 지금 깜빡하고 있었네. 네, 그래서 저 Friday를 February인 줄 알고 깜빡하고 있었습니다. 어쨌든 네, 오늘 1월의 마지막 날. 자, 오늘 여러분들 함께할 연어는요. 짜잔. 방법을 알아보다. 방법을 알아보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영어로 얘기할까요? 사실은 이건 조금 여러분들이 어렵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좀 왜냐면 이거는 문법으로 따졌을 때 문장이 두 개가 합쳐지는 느낌이라서 조금 어려울 수 있거든요. 그렇지만 이제 여러분들 저랑 거의 3년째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도 이제 이해는 충분히 할 수 있다. 그리고 제가 설명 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하느냐면은 see how예요. See how. 근데 이게 활용 방법이 좀 다릅니다. 그러니까 see 동사 주동사로 쓰는데요. 그 다음에 뒤에 how 다음에 주어 동사가 또 들어가요. 그래서 그렇게 써야 약간 여러분들이 많이 쓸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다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예문을 보시면 여러분 이제 딱 알아들으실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거 있잖아요. 이제 어떤 방법을 알아볼 수 있어요. 어떻게 됐는지 알아볼 수 있어요. 이런 말 우리가 많이 하잖아요. 네, 근데 이번에 제가 예문을 구해온 것도 뭐냐면은, 이것도 미드에서 그랬어요. 미드에서, 이제 면접을 봤습니다. 면접을 잘 됐죠. 면접을 보고 잘 됐는데, 우리 회사가 얼마나 성장했는지, 검색해서 알아보실 수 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면접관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제 그거가 이제 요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그걸 그대로 가져왔어요. 당신은 우리가 얼마나 성장했는지, 우리 회사가 얼마나 성장했는지를 최근 얼마나 성장했는지는 알아볼 수 있습니다. 요 얘기를 했습니다. 그럴 때 어떻게 했냐면 you can 그러니까 you can see 하면요, 알아보실 수 있어요. 알아볼 수 있어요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You can see how 하면 얼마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. How 그 다음에 we 그 다음에 성장했는지 improve. 그러니까 근데 성장된 상태잖아요. 그러니까 성장했다는 거죠. We improved recently. 여기서도 이제 많은 분들이 recently, recently 이렇게 하시는데 recentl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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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cently 이렇게 발음하세요. recent을 세게 하면 틀 하는 것보다 recently가 훨씬 발음하기 편합니다. 그래서 you can see how we improved recently. You can see how we improved recently. 자, 우리가 얼마나 최근에 얼마나 성장했는지 당신은 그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. 그래서 you can see how we improved recently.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 여기서 배워볼 게 see how도 있지만은 recently의 발음도 좀 여러분들 유념 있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다음에 improve, 이게 성장하다라는 improve라는 동사도 한번 좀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꼭 연습해 보시고요. 내일 주말에 또 뵙겠습니다. 내일 또 만나요. 바이바이.